열왕기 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병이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을 것이다. 그러자 게하시가 엘리사 앞에서 나오는데 눈처럼 하얗게 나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아람 사람 나아만은 불치병으로 여겼던 나병이 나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 게하시는 불치병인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나아만은 엘리사를 찾아와 우상숭배의 병에서도 풀려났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를 수종하던 게하시는 맘몬에게 오히려 묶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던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지만 돌아와서 감사를 표했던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입니다. 감사를 쉬 있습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습니다. 그는 림몬 우상을 하나님으로 알았던 인생 전체가 뒤틀린 것을 알게 되자 즉시 하나님께 돌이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을 위한 제단만을 쌓기로 결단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용서를 구합니다. 아람 왕이 림몬을 찾을 때 부축하는 것입니다. 그가 일과 믿음 사이에서 고심하는 흔적입니다. 하나님 외에 누구에게도 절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지만 직업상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왕이 경배할 때 그는 단지 허리를 굽히겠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나무라지 않습니다. 초신자를 너무 몰아세울 일이 아닙니다. 나아만이 계속 그 갈등 사이에서 생애를 마쳤을까요? 아람 군대가 다시 이스라엘을 침략할 때 더 이상 나아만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더 이상 왕을 수행할 수 없다고 결단했겠죠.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상은 아닙니다. 게하시는 엘리사 곁에서 모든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받기를 거절한 선물을 속여서 자신이 가로챕니다. 영성의 사람 곁에 있다고 영적이 되지 않습니다. 은혜 받았다고 반드시 은혜로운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누구나 가롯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삶 속에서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군중들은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함성 속에 떠내려갑니다. 반석이 아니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탓입니다.